액터스의 설악산 케이블카 브이로그. 액터스 가족의 속초 여행을 도와줄 쏘카의 미니쿠퍼. 깔끔하게 잘 빠진 이 아이를 타고 액터스는 설악산으로 향합니다. 열심히 달려서 설악산 주차장에 도착! 설악산은 주차장부터 이미 알록달록합니다. 케이블카로 가는 무료 버스를 발견했습니다. 참고로 올라갈 땐 무료지만 내려갈 땐 유료입니다. 산에 들어가는데 입장권은 왜 사야 할까요? 저렴한 것도 아닙니다. 케이블카를 타려면 더 올라가야 합니다. 근처에는 먹거리들이 가득합니다. 입장권을 냈지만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서는 또 돈을 내야 됩니다. 1인당 10,000원입니다. 케이블카는 바로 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기다려야 합니다. 사람이 많기 때문이죠. 1시간이 넘는 시간을 기다려야 했기에 저희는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맛있게 보이는 김치 전병. 미리 싸온 김밥을 냠냠. 평일이지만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드디어 케이블카가 도착합니다.
우와.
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권금성까지 약 1200m이며 최대 시속 8m까지 운행 가능합니다.
출구 가까이 계신 분은 뒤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도착했지만 사람이 많으니 잠시 기다려줍니다. 길을 모를 땐 사람들을 따라가면 됩니다. 카메라로는 경치가 담기지가 않네요.
돌산으로 이루어진 권금성을 제대로 보기 위해 좀 더 올라가 봤습니다. 자연이 만든 예술 작품들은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 두 사람은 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걸까요? 두 사람이 있는 곳은 출입 금지 구역입니다. 목숨을 담보로 하는 이러한 행동들은 반성해야 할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출입 금지 구역은 들어가지 말기. 이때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비가 온다.
비가 오자 전쟁터로 변해버린 설악산입니다. 케이블카는 내려가고자 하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우산은 10,000원, 우의는 3,000원. 저희는 당연히 우의를 선택합니다. 우의 선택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좋은 경치를 보고 오니 비를 맞아도 좋습니다. 그래도 설악산 케이블카 타러 가실 땐 날씨 꼭 확인하세요.